안녕하세요 티모님들, 티끌모아한솔입니다. 제가 지난주에 재테크 연말정산을 하고 티모님들은 어떻게 재테크 하시는지 여쭤보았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진짜 이렇게 <laughs> 달아주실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진심으로 정말 감사했습니다. 최고 최고! 덕분에 많이 배웠고요. 아직도 멀었고 부족하다는 생각에 반성도 많이 했습니다. 저는 2020 재무 목표 세우고 또 원래 저널 적용해서 함께 적어보려고 했는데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중간 점검도 못했고요. 현실에 치여 살다가 보니까 <laughs> 무식하게 모으기만 했던 것 같아요. 작년에는 재무 목표도 너무 단순하게 세웠어서 이번에는 얼마만큼 투자하고 또 어떤 것을 공부해보면 좋을지 생각해 보았습니다. 일단 작년에는 30살까지 1억 모으기, 36살까지 2억 모으기를 큰 틀로 잡고 투자를 통해서 연수익률 6% 내기, 그리고 연금이랑 보험 공부해서 마스터하기였는데 일단 30살이 안 됐으니까 1억 모으기를 실패한 건 아닙니다. 36살까지 2억 모으기도 아직 실패는 아니고요. 그리고 또 투자 수익률 6%는 이걸 하기 위해서 좀 더 자세한 계산이 필요할 것 같았어요. 어디에 얼마를 투자해서 몇 퍼센트의 수익이 났는지 뭔가 새로운 엑셀 파일을 만들어서 올해는 좀 관리를 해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가계부 파일, 재산 파일, 투자 포트폴리오 파일 이렇게 세 개를 관리할 예정입니다. 안 그래도 재산 파일에는 주식을 넣고 싶지 않아서 고민 중이었는데 하나를 더 만들기로 했어요. 그래서 주식 투자 포트폴리오 엑셀을 구글링 했더니 엑셀 파일을 공유해 주시는 분이 계셨어요. 그래서 들어가 봤는데 스프레드시트 양식도 공유해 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받아서 파일을 눌러서 사본 저장을 해서 제 구글 계정에 스프레드시트로 저장을 해놨고요. 여기에 종목 코드를 입력하면 자동적으로 현재가가 변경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양식을 통해서 정리를 해서 수익률도 한번 파악해 볼 예정입니다. 여러분도 필요하시면 제가 고정 댓글 링크로 달아놓을게요. 그래서 안에 들어가셔서 저처럼 사본으로 만들기 해서 각자 저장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 목표는 작년과 동일하게 30살까지 1억 모으기, 36살까지 2억 모으기는 가져가고 투자는 비율을 정했어요. 일단 제 재산의 최대 20%까지만 투자를 해보기로 했습니다. 처음 주식 시작할 때는 사실 남들이 다 하니까 저도 해보고 싶어서 했는데요. 그게 저한테 맞는 건지 잘 몰랐어요. 저는 항상 재테크 할 때 여러분의 기준에 맞춰서 스스로가 행복한 재테크 하시길 바랐는데 저는 저에게 그러지 못한 것 같아요. 잘 모르고 막 휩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사람 따라가지 않고 제 스스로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만 주식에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. 그게 최대 20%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목표 수익률은 높게 잡아서 10%로 잡을 거고요. 원금이 보장 안 되는 거니까 아주 조심스럽게 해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내년에는 적금 하나 대신 펀드를 한번 진행해볼 생각이고요. 그 외에도 가계부 잘 쓰기, 돈 아껴 쓰기, 소비 조심하고 이렇게 하기로 마음을 정했습니다. 2021에도 우리 함께 파이팅 해봅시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즐겁게 2020 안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